마구 왔다 갔다 하니까 어디가 어딘지 모르시겠지요? <laughs> 자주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이거 연분인데요. 겨울에 얼지 말라고 땅으로 조금 박았어요. 여기는 훨씬 더 빨리 나와요. 수련이죠? 수련은 잎이 갈라져 있고요. 그리고 연은 잎이 갈라져 있지를 않으면서 물이 또르르 굴러서 물이 묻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연은요. 그리고 연은 수련보다 늦게 나와요. 자, 돌아서 갈게요. 여기도 넝쿨장미들이에요. 어떻게 된 일인지 이렇게 잘 안 크고요. 요렇게 새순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정말 예쁜 선명한 주홍색 단, 어, 장미인데요. 얘 장미 이름이 있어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암튼 이름이 있는 장미인데 이렇게 나면 어때요? 죽지 않았으니 고마운 거죠. 얘는 하얀색 넝쿨 장미인데 목질화 시키고 있는 중인데 얘는 말을 좀 잘 듣고 있네요. 목질화 시키고 있습니다. 프랭키 보이예요. 특이하죠? 이파리가? 프랭키 보이라는 나무예요. 지금 삽목해 놓은 것도 한 두 개인가 세 개도 있어요. 근데 언제 큰데요, 얘가? 여기는 딸기밭 겸 사과나무, 장미도 있고요. 얜 자단, 자, 어, 얼지 않을까 해서 신품종이라고 그래서 사가지고 온 무화과나무고요. 딸기밭이고요. 여기는 장미밭인데, 장미화단인데, 어, 장미가 안 보이고 풀만 보이죠? 곧 있으면 여기 수국이랑 장미가 피고, 보세요, 동대. 이 앙상함 어쩔 끄나요? 엉망이에요. 풀 다 매면 나중에 변신하는 모습도 보여드려야죠. 사과꽃이 이제서 피려고 몽오리를 졌어요. 사과꽃도 처음엔 이렇게 분홍색인데 피면 하얀색으로 바뀌죠? 모과꽃이랑 맺어 있을 땐 되게 비슷하다. 국화도라는 나무예요. 꽃복숭아도 열매를 열어서 먹을 수 있고 복숭아 맛을 내잖아요. 이 국화도도요, 정말 훌륭한 열매가 맺습니다. 깜짝 놀랄 만큼 맛있어요. 벌레만 타지 않으면 좋은 과일입니다.
네, 푸른 종류, 푸른이라고 하잖아요. 서양자두? 거의 보라색, 검보라 이런 식으로 열매가 맺더라고요. 근데 완전히 잘 익은 맛은 못 봤어요. 너무 벌레가 먹어서 미리 따먹다 보니까 쉬어요. 능소화 올라가 있고요. 옆집 보일까봐 많이 못 올리겠어요. 라일락이에요. 줄장미가 걸고 쳐서 피해왔네요. 동백이 겨우 피기는 폈네요. 다들 몸살 중인데 이쪽도 풀바다입니다. 와, 얘도 왕보리수인데요. 다 잘라줘야 되는데 곁순에서도 꽃이 다 피었어요. 매발톱이 폈구나. 안 보는 사이에 정말. 아, 고사리밭에 이거 보세요. 날이 흐리다고 다 세목골로 입을 다물고 있네요. 며칠 사이에 순이 많이 올라갔어요. 무슨 다빈치? 황금색 정말 예쁜데요. 줄 맞아, 줄사철이에요. 줄사철. 창문으로 인동덩굴도 올렸습니다. 뭐냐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여기도 능소화가 있는데요. 잎이 나고 있네요. 뭐 조건이 너무 안 좋아요. 비도 맞고 우산도 날아가고 그렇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